창세기 18장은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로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주님은 여호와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지칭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으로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무엇인가를 지금 말씀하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2절부터 8절까지 보면 언약이나 약속에 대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환대에 대한 이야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그러다가 9절부터 15절까지 가서야만 비로소 이제 하나님의 약속과 관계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과 관련된 이야기하기 전에 아브라함의 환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할까 하는 질문을 우리는 가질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 창세기 18장 전체를 통해서 1절부터 15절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고자 하는 그 교훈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거주하는 장소에 나타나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나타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를 못해요. 단지 지나가는 나그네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 셋이 자신이 쉬고 있는 장막의 맞은편에 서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 모습을 보자 자기의 장막 어귀에서 달려나가 그들을 맞이하지요. 그리고 쉼과 음식을 제공해 줍니다. 사실 정오의 열기로 인해서 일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아마 쉬면서 낮잠을 자고 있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나그네들이 이제 방문을 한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 나그네를 접대하는 일에 불편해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꺼이 나그네들을 접대하면서 물로 발을 씻을 수 있도록 해주었고 음식으로 풍성하게 대접을 했어요. 현대인의 눈으로 보면은 이 과잉 친절을 베푼 거예요. 그냥 손님이 왔고 지나가는데 뭐 그 손님에게 달려가가지고 집으로 모시고 와서 발을 씻기고 또 쉬게 하고 또 음식을 만드는, 이게 우리를 보게 되면은 과잉 친절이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제 누가 교회를 이 지를 이제 지나가는데 그걸 보고 우리 사역자들이 아니면 성도들이 와고, 아, 교회로 오시라고, 그리고는 용돈도 주고 또 밥도 사주고 이런 것을 것과 같은 겁니다. 아마 현대인 눈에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참 극진한 대접을 했는데요. 이 극진한 대접에 대한 장면이 6절과 7절에 이렇게 나와요. 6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밀가루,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지고 반죽해서 이제 대접을 했고요. 그 다음에 7절에 보게 되면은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다가 이제 요리를 해서 드립니다. 자, 고운 밀가루란 게 뭐냐면은 최상급의 밀가루를 얘기해요. 그리고 한 스아란 게 무슨 뜻이냐면은 보통 7에서 10리터짜리를 가리킬 때 얘기하는데요. 그러니까 학자들마다 다 틀립니다. 왜냐하면 이 한 스아란 게 뭐냐면은 이 단지 같은 거예요. 근데 어떤 지역은 이 단지가 한 7리터 들어갈 수 있는 단지고 어떤 지역은 한 10리터 들어가는 단지가 있는 겁니다. 이 단지를 세 개의 고운 밀가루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학자들이 추측을 하면서 뭐 했냐면 7.3리터가 한 스아다. 그러면은 세 스아란 얘기가 뭐냐 하면은 22리터를 얘기해요. 22리터면 약 얼마가 되죠 하면은 쌀 20kg 한 포 정도의 무게입니다. 양이지요. 야, 여러분 이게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알겠죠? 세 사람을 위해서 쌀 20kg의 양을 갖고 밀가루를 갖고 지금 음식을 해서 대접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제단을 쌓고요. 제단 주위에 도랑을 팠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경이 뭐라냐면 곡식 두세 스아를 담을 수 있는 넓은 도랑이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도랑을 팠는데 그게 몇 개가 들어간다고요? 두세 스아의 양의 곡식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두세 스아라는 것이 상당히 많은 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최상급 밀가루 한 스아면은 이 나그네 세 분이 먹고도 남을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런데 세 스아를 준비했을 뿐만 아니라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준비해서 이제 음식을 대접했다는 얘기가 뭐냐?
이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섬길 때에 최고로 극진한 상태, 그리고 아주 풍성하게 대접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때까지 나그네는 자신의 정체를 아브라함에게 밝히지를 않아요. 물론 우리는 이 세 명의 나그네 중에 한 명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성경을 보면서 아, 여호와 하나님이 천사 어떤 나그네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셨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지만은 정작 아브라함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천사라는 사실을 몰랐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정체를 알리지를 않았어요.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들을 대접할 수 있었느냐? 그것은 뭐냐 하면은 당시의 환대 문화, 나그네에 대한 환대 문화에 따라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24장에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종을 보내서 이삭의 아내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하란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란으로 종이 갔을 때에 리브가와 리브가의 가족들이 이 아브라함의 종을 환대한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당신이 갖고 있는 그 모든 동물들의 먹이 것을 주겠습니다 하고 하는 것을 보았을 때, 그 당시 고대에는 뭐냐면은 나그네가 왔을 때에 정말로 극진히 대접하는 것이 하나의 어떤 관례였고 그분이 누구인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성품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나그네를 환대하라고 하는 말하는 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성경 자주 언급되고 있고요. 사실 나그네를 환대하는 문화가 신약 성경의 공동체의 하나의 규례였다는 사실을 성경은 얘기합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하였습니다. 물론 히브리서 말씀은 이 창세기 18장을 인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화, 이런 것 통해서 그 성경은 기독교 공동체는 이제 새로운 어떤 사람이라든가 나그네가 보았을 때에 그들을 섬기는 것이 당연한 문화로 장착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그네의 모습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게 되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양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잘 섬겼기 때문에 착하고 복받은 사람으로 칭찬을 받아요. 반면에 염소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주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책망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직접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나그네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지금 비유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나그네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주는 것과 동일시 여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초대교회의 기독교 공동체의 규율이었고 문화였고 삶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성숙, 그리스도인의 영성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은 나그네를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구약 성경의 핵심이 뭐냐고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을 통해서 증명이 되는데요. 그 이웃에 누가 포함이 되냐 하면은 나그네가 포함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곧 이웃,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뭘 얘기하고 있느냐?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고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잘 아는 사람, 친한 사람에게, VIP들에게는 참 대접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면이 없는 사람 혹은 나그네, 참 모르는 사람이 왔을 때에 그들에게도 잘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갑니다. 새로운 사람이나 안면이 없는 사람을 잘하지 못하는 것은 이유가 뭐냐면은 성격 때문이다. 제가요, 성격적으로 다른 사람을 처음 만나면 잘 못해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참 많은 사람들이 이게 동의합니다. 우리 성경 보니까 서모스 집사님이 씩 웃으면서 동의를 하고 있는 거, 박모스 집사님도 동의하네요. 그런데 성경이 뭘 하고 있냐 하면은 성격 때문이 아니고 영성이 부족하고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그네를 대접하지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성경이 성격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규범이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한다면은 그 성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무슨 뜻이냐면 영적인 사람이고 성숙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격적으로. 그러나 성숙했다고 한다면 이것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그네의 대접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영성의 문제고 성숙의 문제라는 사실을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요, 참된 영성, 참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사람의 표시는 뭐냐 하면은 나그네를 잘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나그네를 풍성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당시 문화보다도 더 훨씬 뛰어넘는 대접을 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그는 나그네를 대접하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고요. 나그네를 돌보는 따뜻한 성품, 너그러운 성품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도 아브라함처럼 새로 교회에 출석하는 분이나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친절히 좀 대해줬으면 좋겠어요. 처음 오는 분들에게 먼저 찾아가서 정답게 인사하고 친절을 베푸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다른 말로 말을 하게 되면요, 사람에 대해서 너그러운 성품을 가지는 성도들이 되어야만 돼요. 작은 일에 이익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리스도의 풍성한 마음을 가지고 참 그 사람들을 너그럽게 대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한다면요, 이 사회는, 내 주위에는 조금씩 조금씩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 나그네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몰랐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그냥 나그네였어요. 그러나 그는 그 나그네를 친절히, 정말 우리가 봤을 땐 과잉 하는 것처럼 잘 섬기는 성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 아브라함이 대접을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 너그러운 성품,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더 큰 은혜를 베푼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해요. 풍성한 대접을 받은 나그네가 아브라함에게 묻습니다. 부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자기의 부인의 이름이 사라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17장에 보면 사래에서 사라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미 이 주님이 뭐라 하냐면 사라라고 얘기를 해줘요. 민족의 어머니라고 얘기합니다. 어디 있습니까? 아브라함 대답하지요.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러자 비로소 나그네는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는데요. 10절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다음에 이때만 때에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찾아오겠다. 그때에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비로소 얘기합니다. 내가 하고 나를 제기하죠. 내년도 이맘때에 다시 찾아오겠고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1년 후 이맘때에 다시 방문하겠다고 약속을 하지요. 그리고 사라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그때에 사라는 이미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얘기해 줍니다. 창세기 17장 15절에서 16절 그리고 19절에 하나님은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과 함께 언약을 맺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언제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8장에 들어오니까 하나님 뭐냐? 내년 이맘때 사라가 비로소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지금 분명한 날짜를 못 박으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때 사라가 장막 어귀에서 이 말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자신의 나이가 들었고 자신은 이미 폐경되었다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하고 성경은 보면 웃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속으로 웃었다 이 의미가 기쁨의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야, 이제 드디어 내가 아이를 가졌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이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이 기쁨의 어떤 웃음, 미소라기보다는 다른 의미가 있어요. 보세요. 나는 늙었다. 월경은 이미 그쳤다. 나이가 지났다. 기력이 다 쇠진하였다. 요 표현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들죠? 야, 이제 내가 드디어 아기를 가질 것이다 하는 기쁨이 아니라 불신의 웃음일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사라는 자신과 아브라함이 늙었고 지금 자신은 더 이상 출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자신에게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도저히 불가능한 것을 지금 자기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심한 고문을 하는 그 하나님과 그 약속을 사라가 속으로 비웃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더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자 주님께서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라고 질문하지. 이 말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라는 뜻이 돼요. 하나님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습니다. 사람의 관점에서는 사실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있지만은 하나님에게는 그것조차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하시고 우리가 봤을 때에 불가능한 일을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이 본문과 비슷한 이야기가 누가복음 1장에 나오는데요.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하지 않은 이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이렇게 얘기하지요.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러자 마리아는 이렇게 합니다. 저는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한 적이 없는데요. 어떻게 가능하지요? 그러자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1장 30절이에요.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라고 선포해줘요. 그러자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인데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여호와에게 불가능한 일이 있겠느냐? 그러자 마리아가 뭐라고 했죠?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가죠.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을 했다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느 쪽이지요? 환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할 수 없다고 비웃는 사라 쪽입니까? 아니면은 환경을 보면 불가능하지만은 하나님은 할 수 있다고 믿는 또 고백하는 마리아 쪽인가요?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선언하자 두려워한 나머지 사라가 자신은 웃지 않았다고 이제 부정합니다. 자기는 속으로 웃었는데 그것까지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자신이 웃지 않았다고 지금 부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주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다, 너는 웃었다.
뭐라고요? 아니다, 너는 웃었다. 15절입니다. 보세요. 사라는 두려워서 거짓말을 하였다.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니다, 너는 웃었다. 여러분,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니다, 너는 웃었다 하고 얘기를 했을까요? 무한하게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분이 아닐까요? 뭐 아브라함보다도 더 너그러운 분이 그냥 지나갈 수가 있는데 왜 꼭 사라에게 아니다, 너는 웃었다 하고 지적을 하냔 말이지. 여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사라의 불신에 대한 책망이고요. 다른 하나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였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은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 때문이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을 말씀하셨고 불가능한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라는 그 불가능한 것을 약속한 그 하나님을 비웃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다, 너는 웃었다 하는 말 속에서 사라의 불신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비웃습니다. 인간의 관점 속에서 보니까 불가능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역사, 기적의 역사를 베푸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니다, 너는 웃었다 하고 말씀하시면서 불신의 마음을 가진 우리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님을 믿었는데요. 주님 비웃지 않았는데요. 그러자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다, 너는 지금 너의 마음 속에 나를 신뢰하는 신뢰의 마음이 없어. 이것을 지금 뭐라고 하냐면 아니다, 너는 웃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처럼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은 뒤에 4일이 지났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마르다는 예수님의 지체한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하지요. 그러면서 뭘 하냐면 예수님이 함께 있었다고 한다면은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불평합니다. 여러분, 마르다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실상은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믿음 없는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돼요. 오라버니가 죽은 후라면은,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한다면은 더 이상 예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믿었던 사람이 누구냐? 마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르다와 같은 믿음을 갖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설정한 기한, 그 안에 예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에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하지는 않는지, 우리가 생각했던 방법과 우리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 안에서 이런 식으로 해야만 한다고 딱 각을 만들어 주었는데 예수님이 아무것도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그 순간 우리는 뭘 생각하고 있냐면 더 이상 예수님은 능력을 베풀 수 없는 분이다 라고 우리는 단정하면서 절망하고 있지는 않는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라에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아니다, 너는 웃었다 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아니다, 너희들은 지금 나의 약속, 나의 능력을 비웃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불신의 마음을 고백하면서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해야 돼요. 우리의 방법대로 우리의 시간 안에 하나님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다른 시간을 통해서 역사해서 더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받지. 하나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나그네에게 보여준 대접하는 성품이에요. 이 성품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인데요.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다정다감하게 다가가셔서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책망보다는 함께 울고 함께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성이라는 것, 성숙의 표는 이웃과 나그네에게 대접하는 성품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는 성품이고요. 다른 하나는 뭐냐 하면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다 하는 거예요. 비록 환경은 불가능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주어진 시간은 지나갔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역사해서 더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신 분이 뭐냐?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면서 불신의 마음을 회개하고 인내하며 그분의 뜻을 기다리는 제가 되고 성도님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